혹시 아이가 갑자기 말을 안 하고 마음의 문을 쾅 닫아버린 것 같아서 답답했던 적 있으세요? 이럴 때 말이 안 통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요, 말 대신에 아주 간단한 미술 활동으로 아이의 세상에 조용히 들어가는 법, 그걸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우울한 아이들은 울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해지고 느려지고 사라지듯이 보입니다. 와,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하죠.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는 바로 이거예요. 막 소리치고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가 아니라 정말 조용히 스르륵 사라져가는 것 같은 그 아이의 존재 자체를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반응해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조용한 사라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동 우울증이랑 실제 모습이 와, 정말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아이가 우울하다고 하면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막 화내고 소리 지르고 감정을 막 폭발시킬 것 같잖아요. 근데 현실은 정반대라는 겁니다. 오히려 감정을 싹 걷어들이고 모든 활동을 멈추고 조용해진다는 거죠. 마치 존재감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런 오해들이 정말 위험한 거예요. 아유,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거겠지? 사춘기라 그래. 아니면 심지어 의지가 약해서 그래. 이런 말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기분 문제가 아니거든요. 비유하자면 감정이라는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돼서 자기 자신을 표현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그런 심각한 상태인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아이한테 말을 거는 게 왜 효과가 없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미술일까요? 대화가 막혔을 때 이 미술이라는 게 어떻게 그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에너지가 바닥난 아이한테 무슨 일이야? 말 좀 해봐 라고 하는 건요. 정말 탈진한 사람 붙잡고 자, 지금부터 달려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엄청난 압박이죠. 하지만 미술은 달라요. 미술은 그냥 아이가 그 자리에 자기 속도대로 존재하는 걸 허락해 줍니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죠. 바로 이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 이게 핵심이에요. 우울한 아이에게 미술은 굳이 힘들게 단어를 고르고 에너지를 써서 말을 하지 않아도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공간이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아이에게 안전함과 나 여기 있어 라는 존재감을 느끼게 해줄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다섯 가지 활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활동은 존재 확인 그리기입니다. 이름은 좀 거창한데 사실은 정말 간단해요. 목표는 딱 하나. 아이가 어, 내가 지금 여기에 있구나 라는 아주 기본적인 감각을 되찾게 해주는 겁니다.
방법은 이래요. 그냥 큰 종이를 하나 딱 놓고요. 아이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네가 있었다는 흔적 하나만 남겨볼래? 그게 손도장이어도 좋고 그냥 점 하나 찍는 거 아니면 선 하나 긋는 거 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그림이 아니거든요. 나 여기 있다는 물리적인 기록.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네, 바로 이 말. 네가 여기 있었다는 표시만 남기면 돼. 이 말이 정말 중요해요. 잘 그려야 한다는, 뭔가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을 싹 없애주거든요. 그냥 존재, 그 자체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색 하나 고르기입니다. 우울한 아이들은 선택 자체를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이 활동은 그 선택이라는 걸 아주 부드럽게 다시 시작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회복으로 가는 정말 중요한 한 걸음이죠. 여러 색깔 크레파스나 물감을 촥 펼쳐놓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은 어떤 색이 제일 덜 힘들어 보여? 왜 이 색이 좋냐? 이게 무슨 의미냐? 절대 묻지 마세요. 그냥 아이가 고른 그 선택 자체를 아무 말 없이 존중해 주는 것, 그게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활동은 채우기 대 비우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이들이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 답답함, 그 감정적인 압박감을 말 대신 행동으로 통제하는 경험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종이 한쪽은 막 색으로 가득 채우게 하고요. 다른 한쪽은 반대로 지우개로 지우거나 흰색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의미가 아니라 행동 그 자체에 집중하는 겁니다. 무언가를 꽉 채웠다가 또 비워내는 이 물리적인 행동을 통해서 아이는 아, 내가 무언가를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구나 하는 감각을 몸으로 배우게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느린 선 그리기입니다. 이 활동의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바로 속도입니다. 아이의 느려진 세상에 어른이 기꺼이 속도를 맞춰주겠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어른이 먼저요, 정말 아주 아주 천천히 선을 하나 긋는 거예요. 아이는 그걸 그냥 보기만 해도 되고 아니면 따라서 그려도 괜찮아요. 모든 게 느려진 아이한테는요, 자기 내면의 속도에 맞춰주는 어른의 존재 자체가 엄청난 안정감을 주거든요. 아, 이 사람은 나를 기다려주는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활동, 닫힌 그림입니다. 여기서 경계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게 아이를 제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호하는 수단이 됩니다.
종이에 네모난 틀이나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만 그리도록 하는 거예요.
이건 너는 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세상 모든 게 너무 크고 벅차게 느껴지는 아이에게 이렇게 딱 정해진 안전하고 감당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을 선물하는 것과 같아요.
자, 지금까지는 뭘 해야 하는지 알아봤죠? 그럼 이번엔 반대로 뭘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바로 마음을 닫게 하는 말들입니다. 정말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아이의 표현을 그 자리에서 멈추게 할 수 있으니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들이요. 아이가 그림을 보여줬을 때 이게 무슨 뜻이야? 라거나 왜 이렇게 어둡게 그렸어? 하고 묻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 좀 밝고 행복한 걸 그려볼까? 하고 제안하거나 내 말 잠깐만 들어봐 하면서 가르치려 드는 것. 이 모든 말들이요, 모처럼 열린 안전한 공간을 순식간에 평가받는 시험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럼 아이는 다시는 마음을 열지 않겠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활동의 궁극적인 목표는 뭘까요? 바로 함께 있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른인 우리의 역할이 정확히 뭔지 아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치료사가 아닙니다. 아이를 진단하고 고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의 역할은 딱 이거예요. 안전한 어른, 편안한 환경, 그리고 존중하는 존재가 되어주는 것. 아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그 자리에 존재할 수 있도록 꾸준히 곁에 지켜주는 거죠. 결국 우울한 아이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어떤 멋진 해결책이 아니에요. 바로 당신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정답을 찾아주려고 애쓰는 대신 그저 조용히 곁에 함께 있어주는 것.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